서울 빌라 투자에 대한 수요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 트렌드를 블라인드라는 앱에서 많이 보는데요. 요즘에 이제 서울에 내 집 마련이 어렵고 아파트를 사기 어려우니까 빌라를 매매하면 어떻냐 이런 질문이 정말 많고요. 또 그 다음에 입지나 급지의 중요성을 많은 분들이 깨달으셨기 때문에 방배동이나 용산 같은 곳에 빌라를 사는 게 낫지 않겠냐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투자자들도 비슷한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토허제 이후에 어쨌거나 새로운 투자가 어렵기 때문에 초기 재개발에 관심을 많이 갖는 건데요. 어떤 경우는 똑같은 초기 재개발인데 웃돈 프리미엄이 10억씩이나 붙는 경우도 있고요. 다른 경우도 똑같은 초기 재개발인데 갑자기 모든 사업을 중단해야 된다, 조합 설립까지도 나중에 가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똑같은 초기 재개발인데 한쪽은 불타고 한쪽은 얼어붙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내 집 마련 어려운 분들이 서울에 집을 가질 마지막 기회로 재개발 빌라를 고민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지금 잘못 들어가면 10억 프리미엄은 커녕 10년, 20년 동안 돈이 묶이고 그마저도 손실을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10.15 대책 이후 재개발 시장, 빌라 시장에서 벌어지는 모순적인 현상을 설명하고요. 어떤 빌라가 기회가 되고 어떤 빌라가 함정이 되는지 그 차이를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먼저 사람들이 왜 초기 재개발로 몰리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거래 규제를 피해서예요. 10.15 부동산 대책에 따르면은 관리처분인가 관리처분 계획인가가 난 그 단계의 재개발 구역부터 조합원 지위양도 거래가 막힙니다. 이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요, 정부가 알려준 거예요, 답을. 재개발은 다른 건 사지 말고 관처 단계에 있는 것만 사. 그거는 새 아파트랑 같은 거니까 토허제 취급을 할 거니까 라고 뭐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서울 아파트의 대안으로 재개발이나 빌라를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초기 재개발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초기 재개발밖에 옵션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투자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다주택자겠죠. 돈도 많으시고 이런 분들은 여러 가지 경험이 있기도 하고 서울에 새 아파트가 들어오지 않을 거다, 공급이 안 될 거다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그러면 입지가 좋고 사업성이 확실한 구역들, 뭐 예를 들면 금호 21구역 이런 데는 프리미엄 많이 주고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겠다, 어차피 돈 투자할 곳이 없으니까 이게 방법이겠다 생각해서 여기에 수요가 몰리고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똑같은 초기 사업장인데 왜 사업이 안 되는 곳이 있냐 궁금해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사실 또 명확합니다. 10.15 대책이 거래 규제만 한 게 아니라 사업 규제를 하는 조항들을 숨겨서 가지고 있거든요. 한번 살펴보실게요. 일단은 이주비 대출 LTV를 70%에서 40%로 낮춰놨는데요. 돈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재개발 사업장이야 문제가 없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곳들은 이게 되게 크리티컬할 수 있습니다. 관처 이후에 살고 있는 사람들 내보내줘야 되는데 내보내줄 돈이 없으니까 사업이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다주택자 규제와 재당첨 제한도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줍니다. 재개발 구역에는 빌라나 단독주택을 여러 채 가진 다주택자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원래 사업의 핵심 추진 세력인데요. 그런데 5년 내 재당첨 제한, 조합원 1주택 공급 원칙이 생기면서 이분들이 사실은 사업을 지지하기보다는 갑자기 반대하는 입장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뭐 새 아파트 하나밖에 못 받는데 뭐하러 동의해주냐, 그냥 늦추자, 이런 태도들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래서 빌라를 여전히 이럼에도 보실 거면 옥석 가리기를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세 가지 판단 기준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 기준을 명확하게 아셔야 똑같은 재개발 초기 빌라여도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 완전 폭망할지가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기존에는 입지나 평당 가격 이런 걸 본다고 하면은 이 초기 재개발 빌라에서는 사업을 완주할 수 있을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우선은 사업 단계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제 생각에 지금 가장 위험한 곳은 극초기 재개발, 그러니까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율 75%를 못 채운 곳, 그러니까 구역 지정만 됐거나 구역 지정도 안 된 곳을 보는 게 정말 위험합니다. 적은 예산에서 사실 그런 데를 보기가 쉽고 그런 걸 보라고 부추기는 크리에이터가 많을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투자가 예전에는 유효했어요. 그러니까 구역 지정이 된 곳이 연달아 붙어 있고 그 중에서 빈칸이 있으면 거기를 선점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특히나 그 구역 내 여러 채를 가진 분들이 안 움직이실 거거든요. 그래서 극초기보다는 최소한 사업 시행 인가를 받은 곳, 그런 곳들을 중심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예외가 없어요. 꼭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지역의 조합원 구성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구역 내에 다주택자가 있는 곳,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리딩하던 곳들은 이제 피하는 게 맞습니다. 뭐 사실상 재개발 구역에 실거주 1주택자가 많을 확률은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뭐 재개발 비용을 대실 확률 높진 않고요. 그래서 그런 걸 기대하자는 건 아닙니다만 최소한 덩어리 져서 한 사람이 여러 개 갖고 있는 구역은 진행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역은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자금 계획을 점검해 보세요. 재개발이라는 게 말이 쉽지 가장 빨리 진행돼야 10년 걸리는 거고요. 그리고 10년이 그렇게 걸린다는 이야기는 말이 쉽지 빌라 실거주를 10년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거든요. 여기에 내 몇 억이 들어가 있는데 사는 것도 괴로워. 이거 정말 힘들거든요. 심지어 잘 기다렸는데 뭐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예를 들면 이주비가 잘 안 나와. 이랬을 때 버틸 수 있냐? 라는 거를 정말 진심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뭐 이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경기도 재개발 빌라 가격이 들썩이고 얘네들은 작은 평형인데 가격도 저렴해, 이런 기사를 보고 사고 싶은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실제 이미 빌라를 파시는 크리에이터분들이 움직이기 시작돼서 이런 부분에 현혹이 되실 거거든요. 하지만 정말 진짜 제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차라리 저는 경기도 비규제 지역의 저렴한 아파트, 하지만 실거주성이 좋은 곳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곳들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경기도 비규제 지역에서 어떤 아파트를 선택하면 좋을지 그런 이야기를 준비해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10.15 대책 이후 재개발 시장은 규제를 피한 곳과 규제의 직격탄을 맞은 곳으로 나뉘었는데, 규제를 피한 곳에 기회가 있을 것 같잖아요. 하지만 그 규제를 피하고도 올라가는 곳들은 10억 프리미엄이 붙을 정도로 사업성이 확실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자금이 부족한 사람은 어차피 여기 접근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사람들이 빌라에 기회가 있다고 하고 꼬시는 거는 이런 초기 재개발, 극초기 재개발 빌라를 팔아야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앞선 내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투자라기보다는 거의 도박에 가까워요. 여러 가지 변수가 부정적인 게 더 많고요. 정말 큰 운이 따라줘야 하거든요. 그리고 아파트를 사는 건 굉장히 쉬운 재테크예요. 왜냐하면 그냥 내가 들어가서 살 집을 사는 거고, 좋은 걸 사면은 전세나 월세로 버티기도 쉽잖아요. 근데 재개발 빌라는 그냥 집을 사는 게 아니고요. 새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권리, 그러니까 사업 지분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재테크가 아니라 사업을 하는 거거든요. 사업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완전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내가 이 사업의 변수를 통제할 수 있는지, 그리고 몇 년 이상, 10년 이상 돈이 묶여도 버틸 수 있는지, 그리고 사업이니까 돈을 잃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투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하시기보다는 충분히 공부를 하고 하셔야 되고요. 공부를 하고 한다는 말도 부족해요. 첫 부동산으로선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취지에 공감하시는 분들을 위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차라리 같은 돈으로 경기도 비규제지역 아파트 사는 방법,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꼭 이 영상 구독해 주시고요. 이런 게 필요한지 아닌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심좌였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좋은 선택하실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